세리에 에이씨 밀란 대 베로나 SPOTV 나우.
어, 또 이제 일월부터 이제 승재 형이랑 함- 함께 이렇게 했는데 또 마지막 올해 마지막 대회 파이널 대회에서 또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큰 이제 부상 없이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저도 올해 마지막 대회에서 또 이렇게 우승까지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어려운 상황도 많았지만 원호랑 함께 또 이렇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네, 기분이 좋습니다.
시합 전 한 이 주 전에 이제 허리 부상이 있었는데 이제 계속 운동은 못한 상태였고 좀 재활 치료를 하다가 이제 시합을 가게 됐는데 이제 감독님이랑도 이제 상태가 처음에 이제 운동을 하면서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어서 그래서 이거 기권을 해야 되나 하는 상의 얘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잘 시작을 했고 이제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또 다치면은 또 내년 시즌이 이제 또 다 없어질까 봐 그게 걱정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올해 마지막 또 대회인 만큼 또 포기하고 싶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기록을 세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또 일월부터 제가 열심히 달려왔고 또 원호랑도 했고 뭐 용이랑도 했었지만 그런 기, 그런 기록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가지고 너무 뜻깊은 것 같아서 너무 좋고 또 내년에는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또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서 달려볼 생각입니다. 어, 당연히 이게 체력적인 부담이 훨씬 줄고 그리고 이제 혼합 복식과 남자 복식 기술적인 면에서 좀 다, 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 종목만 했을 때 좀만 좀 더 기술적으로 또 디테일적으로 어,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더 좋기 때문에 어, 좀 더 그래서 경기력이 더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남자 복식, 아니, 복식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파트너가 안 좋으면 또 파, 다른 파트너가 채워주면 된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제가 안 됐을 때도 원호가 어, 잘 항상 커버를 해줬기 때문에 어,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우승할 수 있을지는 진짜 기대를 안 했지만 근데 한 경기 한 경기도 하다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또 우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또 잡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이제는 이런 부담을 이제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계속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부상 없이 계속 한 경기 한 경기 치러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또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계속 늘 해왔던 것처럼 현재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저도 이렇게 올해 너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내년에는 좀 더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더 채우면서 더 좋은 경기력으로 또 많은 팬분들께 보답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네, 준비 잘해가지고 내년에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 <clears throat> 저희가 기록을 보고 하진 않았고 그런, 그런 걸 바라고 했으면 전 못 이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내년에도 말레이시아 오픈부터 또 한 경기 한 경기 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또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, 준비 잘해서 부상 없이 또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